여러분들 오늘은 음매드를 한번 해볼 겁니다. 네, 음매드입니다. 자, 여기서 음매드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서 이제 음을 바꿔가면서 이제 노래를 만들 수 있는 그런 편집 스타일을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병맛 편집은 아니고요. 자, 여기에 일단 제가 왜 하는 소리를 가 있다고 칩시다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이제 여기 있는 노래와 이제 음이 똑같이 하게 하고 싶어요. 그러면은 여기에 피치 <clears throat> 변환을 여기에 드래그 주신 다음에 반음 이거를 위로 가면은 이제 소리가 높아지고 음이 높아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가면은 음이 내려갑니다. 자, 이걸로 이제 노래를 만들 거예요. 자, 조금 여기에 있는 음을 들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조금 내려가고, 자, 여기 너무 내려갔죠? 소리로 판단할 줄 알아야 되는데 음악을 하는 분들은 이제 될 텐데 이제 판단을 못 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해야 돼요. 이거 자, 이거 음이 맞춰졌죠. 그 다음에 이걸 Alt 눌러서 이제 복사를 한 다음에 좀 더 올라갔죠. 그럼 여기서 자, 좀 더 올라가야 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이제 될 겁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 봐요. 안녕.